네, 오늘 첫 순서는 이수진 리포터가 준비하고 계신데요. 귀여운 판다만큼이나 또 예쁜 동물을 만나고 왔다고요.
네, 희귀 동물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기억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1900년대 초만 해도 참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던 텃새래요. 황새가 산업화되고 무분별하게 농약을 쓰면서 최근에는 그 모습조차 볼 수가 없었는데 오랜 노력 끝에 황새를 복원하고 충남 예산에 둥지를 틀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가 봤습니다. 황새 가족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충남 예산에 찾아온 반가운 손님. 수십 년간 모습을 감췄던 황새가 우리 곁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복을 가져다 준다는 행운의 새, 황새의 새로운 둥지는 어떤 모습일까요?
황새라고 해서 그동안 그냥 막연히 뭐 노란색의 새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하얀색이라더라고요.
처음 봐서 너무 신기했고요. 진짜 잘 보존해서 우리 후손들도 두고두고 볼 수 있게.
공기 좋고 물 맑은 청정고장 충남 예산군 광시면을 찾았습니다. 막바지 모내기 작업으로 분주한 농촌 마을에 최근 특별한 공원이 생겼습니다. 바로 천연기념물인 황새를 만날 수 있는 황새공원인데요. 멸종위기에 처한 황새를 복원하고 자연의 품으로 되돌려 보내기 위해 지난 9일 전국 최초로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 세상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귀한 손님 왔다는 소문 일찌감치 듣고 오셨나 봐요.
황새를 본다는 그 마음이 부풀어가지고 새벽부터 잠을 설치면서까지 이렇게 일어나서 일찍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황새가 길조라는 새를 알고 그 사진을 꼭 찍고 싶어서 그래서 왔습니다.
예로부터 길조로 불렸던 황새. 그 귀한 손님 만날 생각에 마음까지 설레는데요.
아니 말이에요. 연세 지긋한 어르신들마저도 황새 본다는 생각에 설레서 잠을 못 이뤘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아니 그 황새가 어떻게 예산 땅에 자리를 잡았어요?
예산군은 과거 황새가 번식했던 황새의 고장으로 대술면 걸곡리 마을에는 황새가 번식했다는 비석이 보존되어 있고요. 예산군은 삽교천 무안천을 끼고 넓은 농경지와 범람원 습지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서 올해 초 러시아에서 온 것으로 추정되는 야생황새 두 마리가 예산군에 찾아왔는데요. 야생황새가 자연적으로 찾아온 것만 봐도 황새 서식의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고향 떠난 자식이 돌아온 것처럼 주민들은 황새를 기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황새에게 건강한 서식지를 마련해주기 위해 무농약 농사를 짓고 계시대요.
지난해 6월 인공복원에 성공해 예산에 정착한 황새 30쌍, 60마리 가운데 5쌍이 지난 2월 말 23개의 알을 낳았고 최근 이 가운데 알 5개가 자연부화에 성공한 겁니다.
황새 공원이 조성된 이후 처음입니다.
한반도를 자유롭게 날던 황새는 1970년대 초반 무분별한 밀렵과 생태계 파괴로 희생되면서 우리 곁에서 사라졌습니다.
현재 부화가 진행 중으로 황새는 계속 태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예산군은 태어난 새끼와 어미의 건강을 위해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는 등 특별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1996년 황새를 복원시키려는 연구가 시작됐고 오랜 노력 끝에 마침내 20년 만에 76마리의 황새 식구를 이곳 예산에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끼 황새는 앞으로 4, 5개월 자라면 혼자 독립해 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 사라졌던 황새가 이제는 대식구가 됐어요.
예산이 고향이 된 새끼 황새들의 부화 소식에 지역 주민들은
그렇죠.
지금 이 예산 땅에 이제 터를 잡고 튼튼하게 자라고 있어요. 뭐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인 황새가 오는 9월 우리나라에서 처음 야생방생되는데요. 황새가 자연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예산에 둥지를 튼 황새 가족들, 9월 첫 야생방사를 앞두고 있는데요. 황새를 볼 수 있다는 소문 듣고 한 걸음에 달려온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황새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반응이 아주 좋았는데요. 자, 여기서 황새 소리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바로 다다다다다다 이 소리입니다.
황새는 울지를 못합니다. 이제 이게 성대가 어렸을 때는 끽끽하면서 밥 달라고 이제 그 표현을 하는데 이게 자꾸 퇴화돼서 성조가 되면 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 표현은 부리를 부딪혀서 따닥따닥 따닥따닥 따닥 해가지고 서로들 좋아한다든지 경계하라든지 이런 거를 의사 표현을 부리로 합니다.
그동안 황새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던 게 정말 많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재밌는 황새의 비밀들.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면서 하나씩 배워갑니다. 이곳에서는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황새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야, 액자 위에 내려앉은 황새가 정말 잘생겼습니다. 좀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아직 다리 하나는 <laughs> 완성되지 않았습니다만 어떠세요? 눈으로 쭉 봐오고 또 손으로 만져내면서 황새에 대해서 친근해지셨을 것 같은데요.
황새라는 걸 아이들이 쉽게 볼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천연기념물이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접근하기에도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둘러보니까 정말 아이들한테 유익한 게 정말 많아가지고 꼭 한번 와보면 좋을 것 같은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황새와 친해졌으니 이제 직접 만나러 가볼까요?
와, 이제 직접 황새네요. 네, 황새를 보고 있어요.
네.
와.
네, 새하얀 몸통과 붉은 다리, 황새 맞습니다. 다들 황새의 고운 자태에 시선을 떼지 못하는데요. 사진으로만 보던 황새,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야, 난생 처음 보다 보니까 저는 모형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움직이지도 않고 꼭 동상같이. <laughs> 처음 봐서 너무 신기했고요. 진짜 잘 보존해서 우리 후손들도 두고두고 볼 수 있게 정말 신기한 새 같아요. 설명도 아까 다 들어보니까 너무 좋은 새 같아요.
황새랑 두루미랑 같은 새인 줄 알아서 천연기념물이었던 걸 몰랐던 것 같은데 이제 다른 새인 것도 알게 됐고 환경 보존이 좀만 더 잘 돼서 우리나라 어디서든 황새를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매일 오후 2시입니다. 황새의 점심시간인데요. 시간 맞춰가면 황새가 밥 먹는 진풍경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 황새가 밥대가 따로 있어요?
예, 하루에 오후 2시, 2시에 한 번 주고 있어요.
네. 아, 한 끼만 먹으면 돼요?
예, 오후 2시경에 오시면은 밥 먹는 모습 볼 수 있어요.
배고프겠어요. 저 멀찌감치해서 벌써 입을 쭉 내밀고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도 될까요?
예.
오늘도 황새가 제일 좋아하는 싱싱한 미꾸라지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그 황새 다리가 세 다리 얇잖아요. 뭐 다이어트 하는 것도 아니고 1인 1식 너무 적게 먹는 거 아니에요?
하루에 한 끼라고는 하지만 한 번 먹을 때 500g 정도 먹는데요. 아주 푸짐하게 식성 좋죠. 점심때인 줄 용케 알고 하나둘씩 모여드는 황새 가족들. 어느새 황새공원 연못에서 미꾸라지 만찬이 펼쳐집니다.
네, 예전에 황새들이 논에서 미꾸라지를 많이 잡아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 황새들이 건강하게 자라서 자연으로 다시 나가게 되면 논에서 먹이를 잡아먹는 모습도 이제 직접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다들 그 모습이 신기하신가 봐요.
야, 이 황새가 밥 먹는 모습마저도 아주 귀한 풍경이 됐어요.
밥을 다 먹어서 튼튼해질 것 같아요.
어른들 말로만 들었던 이 새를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지역에서 이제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고요. 앞으로 이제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이 항상 주변에서 황새와 어울려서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됐으면 더 좋겠습니다.
올가을 야생방사를 앞두고 특별한 보호를 받고 있는 황새들도 있습니다. 우리 땅에서 사라진 지 40여 년 만에 다시 한반도를 찾은 황새들. 황새공원에서는 한반도 황새복원과 야생화 작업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연 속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적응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네, 날개짓이 힘찬 걸 보니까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야, 몸짓이 남다른데요. 높이 나르려고 넓게 이게 날개를 펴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네. 네네.
네.
여기 있는 개체 같은 경우는 야생 복귀를 위해서 네, 지금 훈련하고 있는 개체고요.
네.
방사를 위해서는 지금 원래 태어난 새끼 2마리와 여기 있는 6마리, 총 8마리가 방사될 예정에 있습니다.
넓은 습지와 아늑한 보금자리까지 황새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바라는 마음들이 공원 구석구석에서 느껴집니다. 모든 훈련을 마친 황새들이 머지않아 힘차게 날아오를 거라 믿습니다.
우리 대전 갑천에서도 황새를 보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야, 정말 적응을 잘해서 이 지역에 뿌리를 내린다면 아니죠.
네.
그냥 전국 구석구석에서 황새 모습 많이 볼 수 있겠어요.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예, 훌륭하게 정착 단계를 밟아서 잘 정착이 된다면은 대한민국 곳곳에서 네, 대중들도 쉽게 예, 천연기념물 황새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기억 저편에서 잊혀져 가던 황새가 우리 곁으로 날아왔습니다. 자연 속에서 더불어 살던 행운의 새, 이제는 우리가 손을 내밀 차례입니다. 황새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더해져서 한반도 황새들이 다시 또 우리의 하늘 위를 힘차게 누비길 기대합니다.
네, 이 예산 황새 공원에 살고 있는 76마리의 황새들이 먹이도 잘 먹고 예, 잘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네.
실제로 보니까 어땠나요?
아우, 등치가 그렇게 클 수가 없어요.
그래요?
<laughs>
예.
성조가 키가 한 100m 20. 네, 120
오,
그렇게 커요?
정도.
크네요.
예.
그다음에 날개를 쫙 피면요.
네.
양 끝이 빛이 까맣거든요. 2m 정도 된대요. 그리고
오.
오.
한 2달 된 그 새끼 황새를 봤는데도 키가 1m는 채 안 됐지만 2달 된 새끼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네.
그리고 이 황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눈 옆 주변에 피부가 붉은색 반점처럼 보이는 거.
네.
아, 요러면 황새구나. 귀 끝이 까맣구나. 요러면 황새구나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황새 정말 예쁘고 롱다리네요.
그렇군요. 네.
<laughs> 부러워요.
<laughs>
예산 황새 복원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는데 그중에서도 특히 예산 주민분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애를 많이 써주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 주민들마저도 이 황새들이 살기 좋은 서식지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 전부터 친환경 농업을 꾸준히 실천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예산 땅뿐만이 아니라 전국 곳곳에 이 정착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하는 바람. 아, 그리고 황새가 자주 찾아오는 그런 살기 좋은 자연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예.
네.
우리가 이게 책에서만 보던 황새를 이제는 예산 황새 마을에 직접 가면은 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 소식이 참 반갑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예산에 가면 황새를 볼 수가 있는데 이제는 황새가 예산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 곳곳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더욱 좋겠죠. 예.
예, 오늘 덕분에 아주 알찬 소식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수진 리포터.